진짜 시원하지?
네.
그래서 오늘 그래도 더운 걸 오늘 책 읽었는데, 북극곰이 사막 여우에게 고맙대. 왜 고마워? 시원한 물을 줘서 고맙대. 그쵸?
네.
자, 이렇게 재미있는 북극곰 안녕.
안녕, 안녕, 곰. 안녕.
우리 오늘은 또 재미있는 구몬.
나 아이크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 배, 주사, 병원 노래가 나오는 13호
배가 아파. 주다. 번에. 이거는 왜 안 해요?
아이스크림. 이거 찍어볼까?
병원, 아이스크림, 배, 주사.
번영, 아이스크림, 배, 주다.
주사. 우리 노래 한번 불러보자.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부르 부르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병원이죠.
어지러웠죠.
골치 아팠죠.
골치 아팠죠.
병원에 갔죠.
병원에 갔죠. 주사 맞았죠.
주사 맞았죠.
그런데 내 동생들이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겠대요.
그런데 내 동생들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땡, 땡, 땡.
오늘 나오는 글자 친구들도 한번 찾아볼까? 자, 아이스크림 글자 어디 있어요? 여기 아이스크림.
아이,
토끼가 배,
배가 아파요.
주사,
주다.
병원에 가서 주사 맞은 이야기 우리 한번 재밌게 출발! 야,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병원인가 봐요. 병원.
아니요.
병원에 가서 왜 갔을까요? 병원에 갈 때 우리 친구가 아이스크림을 손에 잔뜩 들고 가네요. 근데 어떤 친구는 배가 아픈가 봐요. 의사 선생님께서 청진기를 배에 대고 계세요. 그리고 나서 간호사 누나가 주사를 맞아야 된다고 말했어요.
그래도 무서운데요.
무서워서 얼굴이 주사 맞기 싫어요. <laughs> 은솔이랑 고은이는 주사 맞는 거 좋아요?
무서운데요. 근데 울었다, 울다.
맞지? 울었지?
네.
자, 오늘 재미있는 맛있게 생긴 딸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나 아이크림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배, 배꼽이 있는 배.
우리가 아플 때 찾아가는 병원. 또 우리 병을 낫게 해주려면 주사를 맞아야 돼.
주라! 주도 무서워.
주사 무서워. 우리 다시 한번 더 붙여볼까요?
그래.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것도 많이 많이 먹어야지.
그래요? 그래, 아이스크림 하나 그럼 맛있게 더 하나 여기 붙여주실게요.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러 한번 그럼 가볼까? 짜잔! 여보세요. 아이스크림 차가 왔어요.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드세요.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똑같은 그림 찾아서 동그라미 해달래요. 또 이거랑 똑같은 병원은 어디 있지? 이거랑 똑같은 주사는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내가 뭐 이거는
이렇게. 병원은 여기 있네. 병원.
마면
병원.
이거 다 했네.
배 어딨어? 배. 배. 배.
오케이.
여기도 있고. 짜잔. 여기는 색연필로 찾아서 이어주세요. 무엇일까요? 이름을 말한 다음 선으로 이어보세요.
아이크림.
글씨 너무 동그라미 잘했어요.
주사 맞는다.
주사.
톤진기는요?
청진기는 없고 친구들이 배가 아픈지 배를 보고 있네. 배.
여기 왜 삼통한 핫도그야?
그러니까 다쳤나 봐. 그래서 여기는 오리고 뜯은 다음에 청진기로 주사도 놓고 약도 발라주는 대일밴드도 붙이고 병원놀이 한대요. 이따 엄마랑 이거 가지고 재밌게 병원놀이 하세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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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여기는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우리 친구들 3명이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달래요. 저도 초코 아이스크림 주세요. 저도 딸기 아이스크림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친구가 병원에 왔어요. 아까 먹은 아이스크림 때문에 배가 아픈가 봐요. 아픈 곳은 어딘지 짜잔. 어머. 그러더니 간호사 누나가 주사를 한대요. 어머, 아파서 눈을 꼭 감았어요. 이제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안 돼, 친구야. 알겠지?
삐용 삐용 토끼가 운전하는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고, 다람쥐가 운전하는 구급차를 타고 또 병원으로 가요. 병원에 가면 누가 있어요?
토끼, 토끼, 토끼.
의사 선생님 계시죠? 오늘 주사 맞기 싫어.
주사 맞기 싫어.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기 토끼가 엄마 토끼랑 같이 곰돌이네 아이스크림 가게에 왔어요.
두 개만 먹어요.
다 먹을 수 있겠니?
응? 걱정하시네. 토끼가 아이스크림을 두 개나 샀어요. 몇 개나? 다 먹을 수 있겠니?
다 먹을 수 있겠니?
걱정하시네.
네, 얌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두 개나 다 먹었네.
앙앙, 배가 아파요.
엄마 토끼가 깜짝 놀랐어요.
병원에 가자.
가기 싫어요. 병원에 가면 무섭단 말이에요. 병원 여기 찍어볼까?
네.
병원에 가자.
병원에 가자.
주사 맞기 싫어요.
하지만 주사를 맞아야 돼. 주사를 맞아야 안 아프단다. 우와.
와, 씩씩하구나.
씩씩하게 토끼가 주사를 잘 맞았네.
어떻게 맞았어요?
잘했어요. 그렇게 꾹 하고 참았나 봐요. 울지 않고. 자, 오늘 나온 이야기 하나 더 붙여볼까요? 삐용삐용 병원.
어디다 붙이는 거예요?
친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의사 선생님이 주사. 친구랑 같이 누워서 소꿉놀이 하네. 그치?
네.
병원놀이 재밌겠다. 이따 은솔이랑 병원놀이 하면 재밌겠다.
엄마 또 있어요?
오늘 나오는 카드 우리 고은이 한번 다 읽어주시겠어요?
주사,
주사 글자 잘 읽었고,
배,
배,
병원,
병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다시 한번 선생님이 퀴즈 내야지. 자, 이건 뭘까?
배, 주사.
이것은 이것은
아이크림.
아이스크림. 이것은
번행.
병원. 100점 맞았으니까 100점 스티커 어딨나? 여기. 우와, 병원놀이 재밌다. 병원놀이 끝.
떠떠떠떠.
또 공부할 거야? 그래, 이제 우리 또 공부 뭐 할까?
와와와.
숫자가 크는 나무, 우리 수학 공부하자.